사람들이 많은 데가 있으면 많이 쳐다봐요, 저희를. 그런 시선 자체는 사실 아직도 있는 것 같고 조금 뜨겁고 따가워요.
더 나은 세상으로 새로고침 진행을 맡은 LG화학의 이영준입니다. 4월 20일이 장애인의 날인데요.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나요? 우리가 더 나은 세상으로 새로 고치기 위해서는 장애인에 대한 접근성이나 인식 개선에 대해 고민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셨습니다. 전 축구 선수이자 장애인 운동선수를 꿈꾸고 계신 유연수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멀리서 오셨다고 들었는데 어디서 오셨나요?
오늘 전주에서 왔습니다.
전주에서 이렇게 서울로 많이 오시나요, 요새?
요새 좀 많은 일들이 있어가지고 가끔가끔씩 오긴 하는데요.
그쵸. 사실 뭐 유퀴즈도 나오셨고 뭐 사고 때문에 많이들 또 다 같이 화도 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으실 것 같은데 어때요? 이런 삶을 사는 게?
낯설긴 해요. 내가 축구선수였지만 사실 그때는 좀 유명한 선수가 아니다 보니까 많이 알아보지는 못했는데 지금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알아봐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이제 지내고 즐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멀리 오고 갈 때 불편함은 없어요?
차를 타고 올 때는 사실 많이 불편하진 않는데 대중교통을 이용한다 치면은 버스는 절대 못 타요. 제가 버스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다 보니까 절대 못 타고, 기차도 서비스가 잘 돼 있긴 해요. 근데 항상 이걸 제가 연락을 해서 아, 저 장애인이고 휠체어 탑승해야 된다 하면 이제 리포트를 준비해 달라고 이렇게 말을 해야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비행기는 장애인분들이 타기에 괜찮나요?
이제 이렇게 휠체어를 타고 들어갈 수는 없어요. 또 기차처럼 휠체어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또 전화를 해서 말을 해야 돼요. 그것도. 그런 건 조금 이제 편하면서도 불편하긴 해요. 매번 할 때마다 전화를 해야 되고 매번 이렇게 말을 해야 되다 보니까 좀 쉽지 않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은.
한국 사회가 이런 부분이 아쉽다, 이런 것들이 또 많이 좀 얘기되는 게 있을까요?
사실 뭘 먹고 싶어도 음식점들을 못 가요.
왜요?
이게 다 계단 형식이거나 완만해야 가는데 너무 이제 가파르다 보니까 절대 혼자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잘못하다 올라가다가 뒤로 넘어질 수 있는 상황도 있고, 대중적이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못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장애인 접근성이 많이 좀 좋은 그런 카페나 음식점들이 있긴 있나요?
네, 있어요. 요즘 신도시들 있잖아요. 뭐 고양시도 그렇고 이런 지역들은 건물을 지을 때 이 규정에 장애인 화장실이 들어가야 되고 경사로가 있어야 되고 이런 게 포함이 돼 있다고 들었어요.
아, 네.
이제 제가 이용하기가 엄청 편하더라고요.
장애인을 받아들이는 그 과정에서 제일 힘들었던 건 뭐예요?
이제 마비가 오면은 장기들이 마비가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제가 혼자서 소대변을 못 봐요.
어,
소대변을 보려면 대변 약이 필요하고 소변은 이제 카테터라고 이제 그런 제품을 이용해서 소변을 빼줘야 돼요.
어, 네. 네.
소변을 보려면 저희는 돈을 내야 돼요. 사야 돼요. 무료 지급이 아니다 보니까 예, 돈을 주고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무료가 아닌가요?
그런 부분들이 제일 힘들고 어렵더라고요. 내가 소변을 보고 대변을 보는데 돈을 내야 된다는 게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지금 얘기 나누면서 휠체어를 타고 사는 게 참 쉽지 않겠다, 어려움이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저도 오늘 한번 이번 기회에 휠체어를 타보는 경험을 하고 진짜로 불편한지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네. 아, 이게 막상 하려니까 쉽진 않네요. 네. 네.
이제 그렇게 하시면 절대 못해요.
아, 그런가요?
낙상이에요, 바로.
아, 그래요?
예, 오른손으로는 여기 밑에나 여기 위에를 잡으시면 되고, 이제 왼손으로는 그 소파 밑에나 여기 위에를 잡으시고, 이 손은 이제 고정을 시켜서 지지대 역할을 해주고, 왼손을 밀면서 이제 앞으로 숙여서 엉덩이를 이렇게 넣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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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의 뭐 자동차 주차하듯이 해야 되네요.
네. 네.
아.
T자 주차듯이.
네, 됐습니다. 됐나요?
네, 조금 많이 힘을 쓰신 것 같아요.
아, 마음에 안 드시는 것 같아요.
배나 이런 데. 저는 이제 배 쪽도 아예 힘이 없다 보니까 오로지 팔 힘이나 이제 그런 걸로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아, 아,
그러니까 저희는 더 힘들어요.
네, 네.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이게 기술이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휠체어도 아예 앞바퀴를 드는 것도 있고, 예.
앞바퀴를 든다고요? 아,
그래야 이런 자그마한 턱을 넘어갈 수가 있어요. 가다가 이렇게 살짝 들어줘야 돼요.
아,
이제 여기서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중심을 잡아요. 그리고 이제 좀 숙달이 되면은 뒤로 가고,
우와. 든 상태로요?
네, 그리고 든 상태로 앞으로 가고, 든 상태로 돌고, 이런 걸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오.
그래야 이런 턱들을, 자그마한 턱들을 넘어갈 수 있고, 저희는 이제 재활을 하면서 이런 걸 다 배웠어요.
아, 이걸 또 배우는군요.
네.
아, 제가 그럼 오늘은 남은 시간을 휠체어에 앉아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장애우라는 표현을 썼었어요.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비장애인과 차별적인 표현이다 이래서 이제 그 표현을 이제는 안 쓰잖아요. 차별적인 시각의 문제였던 거죠. 지금 장애인으로 살아가실 때 차별적인 시각을 언제 제일 많이 느끼세요?
병원에 있으면서 잠깐 밖에 나가면은 사람들이 많은 데가 있으면 많이 쳐다봐요, 저희를. 젊은 청년이 다쳤나 보다라고 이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때는 나를 왜 쳐다보지? 내가 장애인이라고 이렇게 쳐다보나? 약간 이런 이제 생각도 많이 들고 그런 시선 자체는 사실 아직도 있는 것 같고 조금 뜨겁고 따가워요.
뜨겁고 따갑다, 이게 참 와닿기도 하는데 도와주겠다는 분들은 어떤가요?
많이 있었어요. 사실 너무 도움 주시는 건 너무 감사해요. 도움을 받는 사람도 있고 안 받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렇게 다가오면은 사실 저는 조금 아, 내가 장애인이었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관심을 가질 때 어떤 방식으로 갖느냐도 되게 중요하고, 결국엔 아까부터 얘기했지만 우리나라가 변해야 될 거는 결국엔 문화인 것 같아요. 장애인분들에 대한. 사회가 변화하는 만큼 장애인분들도 여기저기서 조금씩 또 보이기도 해요. 예를 들어 배우님도 얼마 전에 드라마에 나오시기도 했고, 또 이렇게 인플루언서 분들도 생기고 다양한 직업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장애인의 삶으로 살면서 또 다른 꿈을 꾸고 계신 게 있나요?
많이 알아보고 체험을 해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스포츠들이 많더라고요. 장애인 스포츠가. 그래서 지금 현재도 계속 다른 스포츠를 체험을 하면서 이제 종목을 정하고 있는데 장애인 올림픽도 있고, 네, 패럴림픽도 있죠.
네, 패럴림픽이라고 하죠. 네.
그리고 장애인 아시안게임도 있어가지고 그런 쪽으로 지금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예요.
한번 스포츠인이라 그런지 영원한 스포츠인으로 남겠다, 약간 이런 <laughs> 말로 들리는데, 그 장애인 스포츠 제도나 이런 시설은 잘 갖춰져 있나요?
옛날에는 사실 좀 잘 안 돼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워낙 잘 돼 있고 저도 이천 장애인 선수촌을 한번 갔다 와봤는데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시설들도 잘 돼 있고 제도도 잘 돼 있고 원래 이제 메달을 따면 금메달을 따면은 좀 포상금 자체가 좀 달랐대요. 장애인이랑 비상.
일반이랑.
예. 근데 지금은 똑같은 제도로 똑같은 포상금을 받는다고 들었어요.
당연히 그래야죠. 당연히. 그러면 연수님이 관심 있게 지켜보는 본인의 종목이 뭐예요? 물어봐도 될까요?
장애인 스포츠는 장애인들은 동계 하계 두 개를 할 수 있어요.
아, 다른 종목을 할 수도 있나요?
네, 관심이 가는 게
사격.
사격이랑 이제 노르딕 스키라고 이제 스키계에 좀 마라톤이라는 마라톤.
네. 스키계 마라톤.
예.
아, 그럼 하계는 사격, 동계는 노르딕 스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네.
그러면 장애인 스포츠인으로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어요?
사실 스포츠인이라면은 다들 가지고 있는 꿈이 있을 텐데 1등이고 다시 메달을 따는 거고, 저 또한 이제 패럴림픽이나 아시안게임에 나가서 이제 금메달 따는 게 제 목표.
네. 멋있네요. 금메달 따면 한 번 더 오시는 걸로 하시죠, 여기.
아유, 불러주신다면 언제든지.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새로 고침의 시그니처 질문인데요. 만약에 연수님이 이 세상에서 단 하나의 문제를 고칠 수 있다면 어떤 문제를 좀 고쳐보고 싶으세요?
일단 제 몸을 제일 고치고 싶고요. 제가 축구 선수였다 보니까 다시 고쳐서 다시 축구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고, 그렇지만 또 저같이 환자분들 중에 많이 못 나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의 마음을 새로 고쳐서 나아갈 수 있고 다가갈 수 있게 만드는 게 이제 제 마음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야기 나누면서 중간 이후부터는 여기 휠체어에 앉아서 진행을 했거든요. 이 간접적인 체험도 이렇게 불편한데 얼마나 사실 힘드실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오늘 이야기 나누면서 우리가 이렇게 다름을 좀 더 인정하고 가능하면 좀 더 포용하는 그런 사회 문화가 생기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유연수 선수와 좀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어떠셨어요? 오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인식 개선을 할 수 있어서, 말을 제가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즐거운 ESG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